LS 지주사, LS가 되게 괜찮아요. LS가 마린솔루션도 좋고요. LS 일렉트론이랑 마린솔루션이랑 지주사랑 세 개가 좋습니다. 일단 예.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좀 더 분석해 봐야겠지만 LS 인터내셔널도 좋습니다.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실적이 영업이익이 조금씩 떨어졌네. 3분기 주가는 거의 지금 LX 인터내셔널도 올라가겠네요. 일단 LX 한번 보겠습니다. LX가 타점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일봉 봤을 때 골든 크로스 형성하는 타점이에요. 분기 영업이익은 뭐 8천억 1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LX는 LX 지주사도 좋고, 그리고 LX 일렉트로닉도 좋아요. LS, MACD, MACD. 네, 일렉트로닉 차트 좋습니다. 똑같죠? LX랑 LS 일렉트론이랑. 그리고 LS 마린솔루션. 요거는 이제 조금 소형인데, 소형이 아니라 조금 그 앞에 거보단 좀 작아요. 매출이 그래도 400억대에서 매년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분기 매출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LX그룹을 보실 때는 지금 LS 지주사랑 아니면은 LX 일렉트로닉 요 두 개 보십시오. 네, 특히 일렉트로닉 너무 좋습니다. 현대일렉트론이랑 LS 일렉트로닉이 거의 대장주예요. 전기전력 대장주. 이거는 아직 뭐 더 가야 됩니다. 시총이 15조 1000억인데 전력주 앞으로 수주 받을 거 생각하면 더 가야 되지 않나. 더 갈 겁니다. 본격적으로 가는 거는 올해도 많이 올랐지만 미국 전력망 교체 인플레이션 감축법 인프라 법안에 대한 신규 설비 투자도 얘네가 맡아서 할 거예요. 매출이 계속되고 계속 신재생 에너지 산업이랑 태양광 풍력 발전 투자와 함께 에너지 저장 수요도 증가할 겁니다. 네.
아무튼 고점은 아닙니다. 이 주식도 지금 조정 이제 횡보를 11월부터 시작해갖고 꾸준히 받아갖고 고점 아니니까. 그리고 LS 지주사도 이건 지금 121선이 보이죠? 요 부분에 지금 다다랐기 때문에 이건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이럴 때 사는 겁니다. 이럴 때. 예, 이런 식으로 또 우상향할 수 있겠죠. 그래도 손절가를 잡아놓는다면 주가라는 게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한 16만 9천원, 8천원까지 잡아놓아도 되는데 거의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이 가격 정도면 18만, 7, 8만원대 정도면. 코스피가 횡보하고 있으니까 지금 뭐 이 주식들도 좀 지금 조정을 좀 받은 거예요. 10월 달부터 시작해갖고. 예, 앞으로 기대를 해 보십시오. LX도. 예, 010-5559-9461로 구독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투자 매수 타점들 계속해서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문자를 계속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 보유 종목들 중이나 아니면 또 좀 이제 코스닥 잡주들도 괜찮아요. 그런 종목들도 뭐 제가 이제 시총 막 1,000억 안 되는 종목들은 막 이제 조금 좋게 얘기 안 하는 경향이 있는데 좀 저 소형주도 괜찮습니다. 근데 그 소형주 중에서도 가끔 좋은 주식들이 있기 때문에 시총이 1,000억이 아니라 5천억 미만들은요, 이제 주식을 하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잡주들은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우량주들 위주로, 그리고 또 성장주들, 코스닥 종목 중에서도 성장주들 위주로 계속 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런 이제 우량주들이 또 수익률이 낮을 것 같아서 낮지가 않아요. 안정적이면서 수익률이 낮지가 않습니다. 1년에 막 몇십 프로씩 되니까 1억이면 5천을 벌 수 있습니다. 우량주만 잘 투자해도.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